자, 편안하게 앉으시고요. 자, 편안하게 앉으시고 눈 감으시고 편안하게 심호흡을 해보세요. 편안하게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쉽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말하는 대로 한번 소리내서 따라서 말해보세요. 본인 이름 넣어서 춘카야, 춘카야, 내가 너를 믿지 못해서 미안해. 내 삶이 사실은 내가 믿지 못해서, 내가 나를 믿지 못해서 이렇게 펼쳐졌다는 것을 이제는 조금 알겠어. 나는 행복하고 싶다고 말하면서도, 그리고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하면서도 사실은 내심 나 스스로를 믿지 못했던 것 같아. 이거 한다고 달라지긴 할까? 정말 좋아지긴 할까? 내가 뭔가에 속고 있는 건 아닐까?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그 결과가 좋지 않으면 어떡하지? 시간만 버리고 에너지만 낭비하는 게 되면 어떡하지? 늘 걱정과 의심과 불안함 속에 머물렀던 것 같아. 생각해보니 나는 단 한순간도 나 자신을 제대로 믿은 적이 없는 것 같아. 내 믿음이 현실이 된다고 해놓고선 내 믿음은 늘 의심과 불안과 걱정뿐이었어. 내가 틀릴까봐, 누군가한테 손가락질 당할까봐, 내 인생이 안 바뀔까봐 나는 늘 걱정만 됐었어. 하지만 이제는 알 것 같아. 진짜 내가 생각을 바꾼다면 내 삶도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. 하루아침에 내가 완전히 달라질 순 없겠지만 나 이제는 진짜 조금은 깊이 믿고 새로운 길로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아. 내가 이 세상의 창조자라는 사실이 솔직히 잘 안 받아들여졌지만 이제부터는 조금씩 받아들여 보려고. 내 세상을 누군가한테 의지하거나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뜻대로, 내 의지대로, 내 마음대로 살아보려고. 그 누구를 믿는 것도 아니라 내가 나를 믿고 온전히 나의 삶을 살아보려고. 이제부터 내가 너를 믿고 살아갈 테니 나를 많이 도와줘. 그냥 가만히 앉아서 지금 이 순간에 머물러 보세요. 힘을 빼고 이 세상의 정말 모든 것들이 내 마음의 공명에서 살아 숨쉬고 있는 것을 느껴보세요. 그 마음이 내가 인지하는 마음이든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마음이든 그 모든 우주의 삼라만상이 내 의식의 공명에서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. 그 경이로움을 잠시 느껴보세요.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, 존재만으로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그걸 깊이 느껴보세요. 내가 뭔가를 해야만 의미 있고 귀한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존재만으로 이 우주에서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느껴보세요.
자, 자, 이제 좋은 느낌들, 좋은 마음들 깊이 느끼시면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감사합니다라고 세 번 말하고 포라클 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